영남장애인협회 이천십육 년 송년회 및 장애인과 비장애인 제이의 어울림 가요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국민하례가 있겠습니다. 내분께서는 전부 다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춰 일 절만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먼저 가신 장애우 및 호국 선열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다 같이 묵념!
아, 구청에 여기 왔어. 요, 오라. 어, 어, 오라.
바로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육십만 달서구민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이태훈 달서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달서구 김해철 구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한 해 동안 저희 협회를 위해서 고생하신 분들을 위한 표창장 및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백제정밀 대표 문태주. 귀하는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여 장애인 복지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삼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대독. 표창장 영남장애인협회 육경화. 이분은 헌신적인 사랑과 봉사정신으로 밝고 희망찬 사회 구현을 위해 노력해와, 노력하여 왔으며 특히 장애인 재활 및 복지 증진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삼일 대구광역시 달서구청장 이태훈.
감사패 대석통상개발 주식회사 회장 마홍건. 귀하께서는 남다른 애정과 관심으로 장애인들을 위해 헌신적으로 봉사하여 참사랑의 정신을 구원하고 물심양면으로 후원해 주시어 영남장애인협회 발전과 활성화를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으셨기에 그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고마운 마음으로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삼일 영남장애인협회 중앙회장 이기봉. 다음으로 우리 협회장님 인사 말씀 맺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매년 올라올 때마다 떨립니다. 너무 이 우리 회원님들이 너무 많이 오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내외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사말은 사회자가 다 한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더 이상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앞으로 우리 좀 잘 지내봅시다. 청장님, 지금 잘 지내봅시다. 진짜 고맙습니다. 늘 박상태 시의원님, 조홍조 시의원님, 우리 김해철 구의장님 무슨 죄가 있습니까? 위에서 돈도 안 들어 청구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죠? 그렇지만은 우리는 비댈 때는 달성구밖에 없잖아. 진짜 영남장애인협회는 앞으로 누구도 믿지 않고 오로지 영남장애인협회 회원들만 바라보고 달리겠습니다. 저는 가슴에 지금 가슴에 한이 돼가 있어요. 아니, 내가 국회의원 되어야 되겠다. 내가 시의원 되어야 되겠다. 내가 구의원 되어야 되겠다. 왜? 제도권 안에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비영리 단체가 도와줄 수 있는가?
끄뜨거면 사단법인 아니라서 못 준다. 정관이 없으면 못 준다. 이건 아니잖아요. 청년이 안 맞잖아요. 그죠? 앞에 지나간 청년들 그렇게 나한테 약속했어요. 내년에는 도와주겠습니다. 세월 지나면 또 안 도와주더라고. 오히려 원래 마홍건, 마홍건 회장님이 또 추진위원장인데 삼백만 펑 내놨어요. 이런 분들을 전화 한 통하면 도와줘. 구청에 돈 많은 받을까봐 석 달을 기도를 해야 돼. 박수 총장이 맞잖아요. 그런데 말아 갈락한 게 아니고 내가 뭐 한이, 한이 맺혀서 한이. 이 가슴이 멍이 들어가지고, 멍이 들어가지고 내가 공무원만 보면 알레르기 생겨버려. 성이 나가지고 내가. 그래서 앞으로 우리 좀 잘 지내봅시다. 청장님. 지금 잘 지내봅시다.
자, 감사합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번 행사의 추진위원장을 맡으신 마홍건 회장님의 인사 말씀 한번 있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어, 해마다 되면은 이 우리 이기봉 회장님이 자기도 몸도 불편한데 자기보다 더 불편한 분을 위해서 고생하시는 걸 보고 참 세상에 많은 깨달음을 느꼈습니다. 구청장님 육십만 대군 이끈다고 고생 많이 하시는데 내년부터는 구해철 의장님하고 좀 단결해가지고 남은 십만 원이라도 역사를 한번 깨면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항상 우리 육십만 국민들을 위해 지금도 애를 쓰시고 계시는 우리 이태원 구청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구청장 이튼 반갑습니다. 그 올 한해도 이제 얼마 남은 참 아쉬운 때입니다. 그러나 또 한 해는 또 돌아보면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고 보람 찾는 그런 때입니다. 이때 함께 하신 그 영남 장애인 협회에서 새로운 꿈과 또 용기를 주기 위해서 마련한 이 자리는 그 제이의 또 가요제와 또 송년인 것입니다. 이 뜻깊은 자리를 준비하신 또 이기봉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아까 눈물 크죠. 그렇죠? 예, 하긴 그 또 아까 또 상받으신 감사드리면서 또 바쁜데도 함께 하신 또 우리 그 존경하는 그 김해철 의장님과 또 박상태 시 부장님과 또 조홍철 의원님과 또 서정효 또 위원장님, 그리고 또 그 앞에 보니까 그 와룡의 회장님 배재희 이사님도 계시고 또 이 존경하는 또 여, 여, 그 박성부 또 총재님과 또 주임위원장님 또 마홍건 감사드립니다.
우리 그 우리가 하는 함께하는 이 사회는 뭐 온갖 많은 사람들의 여러 모습으로 더불어 함께 사는 이 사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남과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세워주고 더 아름다운 삶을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바로 우리 사회 임무입니다. 그런 가운데 영남장애인협회는 아까 그 회장님 말씀대로 그렇죠. 줄기차게 있잖아요. 제가 봐도 페이스북 대화만 그렇죠. 막 새벽에도 나가고 밤도 나가고 여름에도 나가고 비도 오고 휴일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열심히 획득하는 그런 자부심과 저를 뒤무력하는데 제가 꼭 명심하겠습니다. 참고로 그 아까 영남 장애인을 위해, 위해 도와주는 같은 우리 달서구에는 한 칠백여 개의 봉사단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봉사단체의 기본 핵심은 일단 우리가 막 봉사로 보고 지원 안 했는데 하긴 어디서 깊이 연구를 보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 단체에서는 협회에서는 평시에도 무료 그 장, 아, 저 뒤에 보면 이제 무료 장애 봉사라든가 무료 반찬 봉사 또 문화활동 통해서 늘 섬기면서 누가 봐도 열정적으로 그렇죠. 우리 지역을 갖다가 섬긴 모습 정말 감드리고 저도 봐도 종종 가슴이 와닿고 종종 문자를 보내지만은 제가 봐도 참 그 이기봉 회장님 이야 여러분들 감드립니다. 특히 또 열두 개 지비에서 아까 보니까 뭐 남구, 북구 등등 너무나 참 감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그 열정 덕분에 우리 달서구는 물론이고 대구 시민들이 그 취약계층들이 꿈과 용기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또 상당히 힘듭니다. 그렇죠? 지금 시대는 또 오랜 경기 침체로서 서민들이 힘들고 또 사회 격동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하지만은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잠시나마 우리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노래로서 한번 위로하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만은 또 어르신들 마음 놓고 아껴도 음식 즐기면서 오후 시간대에 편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하긴 또 올해도 얼마 남았는데 어르신들 올 한 해 또 마음을 잘 정리하시고 또 새해는 새 꿈으로 열심히 달려나갑시다. 아무튼 함께 하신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호의 김해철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 그 영남 어, 장애인 협회 그 송년회 개최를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먼저 오늘 우리 그, 어, 이 행사 준비를 위해서 많은 어, 수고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어, 어, 영남 장애인 협회 중앙회장님이신 이기봉 회장님, 그리고 어, 강훈건 어, 추진위원장님과 아, 여러 어, 내빈들, 그리고 후원자, 봉사자 아, 여러분들께 에, 깊은 감사와 아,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 그 뜻깊은 자리에 에, 이태훈 구청장님이 참석하였습니다. 아까 우리 이기봉 회장님께서 많이 노력하시는데 오늘 제가 조간신문을 보니까 그래도 앞으로 희망이 있는 게 우리 달서구의 복지사업 평가 부분에 전국의 대상을 이래 받았습니다. 아마 그 여기 뭐 구청장으로 계신 이태훈 구청장님의 역량이 아니신가 이렇게 보고 전지현들의 힘을 입어서 그렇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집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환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앞으로도 어, 저희 의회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은 최대한 또 어, 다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이태훈 구청장님과 협력해서 어떤 방안을 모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올 한 해도 이미 거의 뭐 다 지나갈 것 같습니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어, 여러분들 어, 가정에 늘 건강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협회 건물을 지금 하나 지어주시려고 지금 마음으로 애쓰고 계시는 우리 박상태 시의회 부의장님 간단한 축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상태 부의장입니다. 아, 제 축사 이야기를 안 했는데 <laughs> 아, 우리 이기봉 회장님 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어, 인류의 봉사가 인생의 가장 아름답다 했습니다. 여기 모든 분들한테 주어지는 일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달서구를 위해서 또 우리 지역 주민을 위해서 더더욱 봉사해 주시고 모든 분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본협회 자문으로 계시면서 또 협회를 위해서 또 많이 애쓰고 계시는 우리 조홍철 시의원님 간단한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조홍철 대구시의원입니다. 어, 제가 요 영남장애인협회 행사를 보려고 한 시간 먼저 와가 있었습니다. 에, 열한 시에 행사를 시작했는데 저는 한 아홉 시 오십 분에 왔는데, 에, 제가 요 들어보니까 굉장히 가족적인 분위기를 내가 느꼈고, 제가 요 또 협회 자문위원을 맡은 지 한 두 달여 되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이기봉 회장님 너무 머럭하시던데, 제가 이기봉 회장님하고 방법을 제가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곧 좋은 결과가 올 것 같은데 제가 그때 다시 말씀을 드리고, 자, 올 한 해도 이제 보름밖에 안 남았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큰 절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 국민재난 그 박수보 총재님 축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나라는 시끄럽고 지금 우리 서민들이 살기가 아주 급급합니다. 지금까지 영남장애인 이기봉 회장님 정말 자기는 붉으면서 모타리가 쪼면합니다.
지금 대구 시내 장애인 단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이러쿵 저러쿵 해서 뽑아온 돈으로 장애인들에게 피부로 느끼지 못하는 이런 일들을 하지 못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자기 가족들이 먹고 살기 급급하니까 회원들한테는 정말 피부로 느끼지 못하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제가 가슴이 아픕니다. 우리 이기봉 회장 돈 제가 마련해 드릴게요. 지금 우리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 한국은 행복지수와 안전지수가 최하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호화롭게 차도 좋은 거 타고 아파트도 오십 평짜리에 살고 옷도 아주 멋있고 시계도 오백만짜리 차고, 이것이 우리가 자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자유가 없으면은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이런 점을 명심하시고 우리가 더불어 함께 가는 좋은 사회 만들어서 대한민국이 아름답게 다시 거듭 태어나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아낌없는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인사를 가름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남장애인협회 이천십육 년 송년회 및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어울림 가요제 한마당 폐회를 선언합니다.